안녕하세요. 여러가지 이슈를 다루는 코란입니다. 그럼 빠르게 오늘의 코란뉴스 요약부터 보고 가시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비트코인 주춤하자 이더리움, 리플 등 알트코인이 뛰고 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비트코인 4,500억 원이 부정 유출됐습니다. 결국에는 거래소도 폐업을 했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가상자산 과세 다시 2년 뒤로 미뤄졌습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트럼프발 코인들이 다수 등장했는데 시가총액이 200조를 넘겼다가 몇 분 만에 5억 원으로 폭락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비트코인 강세론을 재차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이제 풀어서 하나하나 짚어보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주춤하자 이더리움, 리플 등 알트코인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변동성을 줄이며 횡보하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 외 가상자산인 알트코인들이 상승세가 뚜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4일 연속 1억 3천만 원대 위에서 거래됐는데 해당 기간 동안 가격 변동성은 2% 내를 기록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같이 보합세를 기록하는 동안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60%대에서 50%대로 하락하면서 알트코인들의 가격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통상 비트코인이 폭락세를 겪지 않는 상황에서 도미넌스가 하락할 경우 비트코인에 몰려있던 투자금이 알트코인 시장으로 일부 흘러들어가며 알트코인 시장의 상승을 이끌 수 있는 것으로 해석되는데, 최근 4일간 이더리움은 5개월 만에 500만원 선을 돌파했고 리플은 55%가량의 상승세를 보이며 2,000원대에서 3,100원대까지 상승했습니다. 특히 리플은 이 같은 급등세에 힘입어 스테이블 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 중 이더리움에 이어 시가총액 2위를 기록했습니다. 현 시간 기준 리플의 시가총액은 181조 원입니다. 비트코인 4,500억 원 부정 유출로 일본 중견 가상자산 거래소인 DMM 비트코인이 폐업 방침을 굳혔습니다. 중견 가상자산 거래소인 DMM 비트코인에서는 지난 5월 482억 엔 약 한화 4,500억 원 상당의 비트코인이 부정 유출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 직후 서비스가 제한돼 고객이 새 가상자산을 구매하거나 보유한 가상자산을 다른 업체로 이관할 수 없는 상황이 반년 이상 계속되었는데, 이에 따라 DMM 비트코인은 경영 재건을 포기하고 내년 3월 디지털 금융그룹인 SBI그룹 산하 SBIVC 트레이드의 자산을 양도할 예정입니다. DMM 비트코인은 지난 3월 기준 45만 개 계좌에 962억 엔의 고객 자산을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SBIVC 트레이드는 DMM 비트코인이 고객 계좌와 자산을 자사에 넘기면 30억에서 50억 엔 정도를 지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금융청은 지난 9월 가상자산 관리에 문제가 있다며 DMM 비트코인에 업무 개선 명령을 내리고 유출 위험에 적절히 대응할 태세를 구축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지난 5월 발생한 DMM 비트코인 사건은 일본에서 2021년 이후 약 3년 만에 발생한 대규모 가상자산 유출 사건으로 액수로는 2018년 코인체크의 가상자산 해킹 사건 이후 두 번째로 컸습니다. 일본 가상자산 거래소에서는 해킹으로 2014년에 마운트곡스에서 480억 엔, 2018년에는 코인체크에서 580억 엔 상당의 가상자산이 각각 유출된 바 있습니다.
투자자들 가상자산 세금 반발로 인해 민주당이 정부 여당안에 동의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1일 가상자산 소득에 대한 과세를 2년 유예하는 소득세법 개정에 동의한다고 밝혔습니다. 가상자산과세는 2020년 소득세법 개정 때 도입됐지만 투자자들 반대로 지금껏 시행이 유예되다가 내년 1월 1일 시행될 예정이었는데 법 시행을 앞두고 정부 여당이 2년 추가 유예를 주장했고 민주당은 공제한도를 높이는 선에서 예정대로 시행해야 한다고 맞섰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2년 유예로 선회하면서 가상자산과세는 2년 후인 2027년부터 시행될 전망입니다. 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는 이날 기자 간담회에서 가상자산 유예는 깊은 논의 끝에 추가적 제도 정비가 필요한 때라고 생각했다며 과세에 대한 2년 유예에 동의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여야는 소득세법을 개정해 코인 투자 수익에서 기본 공제액 250만 원을 뺀 금액에 22%의 세금을 매기는 가상자산과세제를 도입했습니다. 이후 두 차례 유예를 거쳐 내달 1일법 시행을 앞둔 상황에서 정부 여당은 가상자산과세 체계가 아직 갖춰지지 않았다며 2년 더 유예하는 개정안을 냈고 시행을 주장하던 민주당이 2030세대가 주축인 코인 투자자 반발을 감안해 과세 유예로 입장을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해외 가상자산 거래소에는 트럼프 당선인의 이름을 딴 코인들이 다수 등장했습니다. 시가총액이 200조를 넘겼다가 몇 분 만에 5억 원으로 폭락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서울에 사는 A씨는 코인 투자를 위해 해외 사이트들을 살펴보다 아메리칸 트루 히어로라는 코인을 발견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과 직접 관련이 없는데도 1코인이 아니라 1트럼프라는 단위를 쓰고 X 즉 옛 트위터에도 트럼프 당선인을 응원하는 글을 게시하며 투자자를 유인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10만 원을 넣은 A씨는 가격이 크게 오르자 다시 팔아 이익을 보려 했지만 매도가 불가능했습니다. 지난 13일 처음 등장한 crypto emperor 트럼프 코인도 한때 개당 1,300원까지 올랐지만 고작 10여 분 만에 0.005원이 됐습니다. 이런 상황을 두고 내부적으로 코인을 사고팔아 가격만 뻥튀기하는 자전거래가 의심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해외 코인 정보 사이트인 코인마켓캡에서 트럼프 당선인 이름을 검색했을 때 나오는 이른바 트럼프 코인은 모두 50여 개가 나오는데 이들은 대부분 주요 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은 소규모 코인이라 누가 어떤 목적으로 발행했는지 기술적 근거나 운영 방식 등을 확인하기도 어렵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이름을 악용한 코인을 잘못 샀다가 자칫 피해를 볼 수 있는 만큼 단순히 시세 변동만이 아니라 코인의 기술 배경 등 특성을 설명한 백서를 꼼꼼히 살펴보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비트코인 강세론을 재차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핀볼드에 따르면 기요사키는 비트코인 가격이 내년까지 25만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가격이 향후 2배 이상 급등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기요사키는 자신의 트위터 X를 통해 비트코인의 단기 조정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 가격이 심리적 저항선인 10만 달러를 넘어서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는 점을 지적하며 비트코인이 앞으로 조정받는 과정에서 6만 달러까지 추락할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했습니다. 다만 기요사키는 조정 장세가 찾아오더라도 비트코인 비중을 줄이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그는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하면 세일 기회를 활용해 더 많은 비트코인을 살 것이라며 비트코인 가격이 내년에는 결국 25만 달러에서 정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현재 단계에서는 비트코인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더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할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앞서 기요사키는 지난달에도 비트코인을 계속 매수할 예정이라고 밝히며 가격이 너무 올랐다고 생각했을 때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이어 현재 비트코인을 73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년 안에 비트코인 가격과 상관없이 보유 비중을 100개까지 늘릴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날 비트코인 가격은 오전 10시 45분 한국 시간 코인데스크 기준 전일 대비 1.74% 상승한 97,754.01달러에 거래 중입니다. 오늘의 코란뉴스 시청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그날 그때의 중요한 이슈들을 모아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알찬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